정유일주는 섬세함 속에 날카로움이 공존하는 사람입니다. 화려함을 타고났지만 그 안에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냉철한 판단력이 깃들어 있죠. 이들은 마치 정제된 보석처럼 스스로를 가꾸며 타인의 시선을 자연스레 사로잡습니다. 외면은 우아하지만 내면은 누구보다 전략적이고 단단합니다. 기질적으로는 말과 표현력이 뛰어나며 분위기 파악이 빠르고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가는 집중력이 강합니다. 하지만 감정의 기복이 있을 땐 섬세함이 예민함으로 변할 수 있어요. 균형 잡힌 생활과 충분한 자기성찰이 필요합니다. 직업적으로는 미적 감각과 분석력이 모두 뛰어나 예술, 디자인, 뷰티 산업 또는 마케팅, 홍보, 전략기획 분야에 강점을 가집니다. 정유일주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모두에 감각이 뛰어나기에 트렌드를 이끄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어떨까요? 사랑 앞에서도 이성적인 면이 강해 쉽게 감정에 휘둘리진 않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깊고 오래 사랑합니다. 다만 상대가 진심을 알아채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표현의 온도를 조금만 높여보세요. 당신이 정유일주라면 세련된 카리스마와 치밀한 내면을 지닌 현대적 지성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삶을 읽는 지혜, 운명을 밝히는 통찰, 보경명리와 함께하세요.